네, 충주 중앙탑 공원에서 한판 놀아봅니다.
이자나 한자나 들고 나보니 이수중문 옛노중이 백구 펄펄이 날아댄다.
충주 시립우륵 국악단의 음악에 맞춰 이 관중들하고 한판 놀아봅니다.
상자 한자나 들고 나보니 삼월이라 삼진날에 제기한다. 지리고 지리고 잘한다. 품바하고 놀아 잘한다. 여기 선생이 누구인지 나보다도 나 잘한다. 사자라 들고 나보니 사월이라 초파일날 관등놀이가 좋을시고 오자 한자나 들고 나보니 오월이라 단오날에 저녁 총각이 정시고 지리고 지리고 잘한다. 품바하고 놀아 잘한다. 너의 선생이 누구인지 나보다도 나 잘한다.
아, 신나게 한번 놀아봅시다.
냉수똥이나 마셨는가 시원시원 잘한다. 동물똥이나 먹었는가 큼직큼직 잘한다. 기름똥이나 먹었는가 미끌미끌 잘한다. 지리고 지리고 잘도 한다. 품바 품바가 잘도 한다. 밥은 바빠서 못 먹고 죽을 죽을까봐 못 보고 돼지는 돼질까봐 못 먹고 소는 속을까봐 못 보고 닭은 다칠까봐 못 먹고 술은 수리수리 잘도 들어간다. 지리고 지리고 잘도 한다. 품바 품바가 잘도 한다. 앉은 고리는 동고리, 산고리는 문고리, 뛰는 고리는 개고리, 나는 고리는 개꼬리, 입는 고리는 저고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지리고 지리고 잘도 한다. 품바 품바가 잘도 한다. 지리고 지리고 잘도 한다. 품바 품바가 잘도 한다. 지리고 지리고 잘도 한다. Thank you. 품바 품바도 잘도 한다. 들어왔네 들어왔어 각설이가 들어왔네. 작년에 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허희범이 이래도 참승판서 장남으로 박도간사마다 하고 도남분에 팔려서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죽지도 않고 또 왔어. 작년에 왔던 작년에 왔던 각설이 뭘 자꾸 찍고 있어. 이거 따라. 작년에 왔던 각설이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또 왔네.
공연을 많이 보셔야 아버지. 어, 잘하셨어. 다 같이 작년에 왔던 각설이. 이 가운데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작년에 왔던 각설이. 어쩜 이렇게 귀신들 같을까 몰라. 잘하셨어요. 아이고 잘. 여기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조금 더. 작년에 왔던 각설이. 왜? 가만히 있어봐. 목소리가 왜 갑자기 이상해져? 한번 해볼게. 작년에 왔던 각설이. 작년에 왔던 각설이. 미치겠다. 잘했어. 어쩜 이렇게 귀여울까 몰라. 박수 한번 줘야겠다. <laughs> 잘했어. 다 같이 작년에 왔던 각설이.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충주시에 또 왔네. 하! 아유, 잘하죠? 아, 이거 무지하게 덥습니다만 여러분들의 또 호응 덕분에 더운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또 이 자리에 혼자 왔겠습니까? 아주 어마어마한 분을 함께 모시고 왔는데, 여러분들 혹시 마술 좋아하세요? 우리 어린이들 마술 좋아하죠? 오, 얼마큼 좋아해요? 우와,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이 지금 저기 문 뒤에 어마어마한 마술사분이 지금 대기하고 계시는데, 이분의 요 설명을 좀 잠깐 드리자면, 날이면 날마다 와요. 예, 시간만 되면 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마술사. 이분의 이름은 미스터 뻥이요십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제가 미스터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뻥이요 하면서 큰 박수로 이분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미스터! 여러분 목소리 이래가지고는 안 나와. 지금 보니까 굉장히 긴장을 하고 계서 밖에서. 그러니까 더 큰 목소리로. 자, 여러분 미스터 박수!
뻥이요.
나오세요. 자, 뻥이호 씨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빨리 빨리 나오 빨리 나오라.
와!
아, 이 사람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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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방송사고인데 가만히 있어. 여러분, 제가 데리고 올 테니까 잠. 아, 이 사람이 빨리 나오시란 말이야. 아, 이 사람이 진짜. 아, 빨리 왜 안 나와? 약속을 안 지키는 약속을 안, 저예요. 분위기가 더 이상해졌네. 자, 그럼 저와 함께 어디 한번 재미난 재주를 가지고 한번 놀아보는데 타령장단으로 한번 놀아보자. 정짜짜 정짜 할수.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준비할 동안 가만히 있지 말고 박수를 좀 쳐라. 그렇지. 얼쓰고.
참 대단하십니다. 충주시립 우럭국악단의 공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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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